오늘은 유치환 시인의 선한 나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인간에 의해 훼손된 노송, 늙은 소나무를 보며 물질성을 초월한 존재이며 살아가면서 가져야 할 삶의 정신적 가치를 드러낸 작품입니다. 화자는 자연을 파괴하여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려는 사람들의 행동을 애석해 합니다. 그리고 자연과의 교감이 가능했던 순수한 삶이 사라져가는 현실이 안타깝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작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laughs> 뭐냐 이거? 산문시군요. 그러면 요건 또 읽는 게 또 달라지는데. 자, 봅시다. 내 언제고 지나치는 길가에 한 그루 남아선 노송이 있어. 바람 있음을 조금도 깨달을 수 없는 날씨에도 아무렇게나 뻗어 높이 치어든 그 검은 가지는 추추히 탄식하듯 울고 있어. 내 항상 그 아래 한때를 머물러 아득히 생각을 그 소리 따라 천혜의 놀기를 즐겨하였거니 하룻날 다시 와서 그 나무 무참히도 베어졌음을 보았나니. 가만, 마침표가 하나구나. 한 문장이군요. 다음 보겠습니다. 진실로 현실은 한 그루 나무 그늘을 길가에 세워 바람에 울리는 이보다 빠개어 육신의 더움을 취함에 미치지 못하였겠거늘 내 애석하여 그가 섰던 자리에 서서 팔을 높이 허공에 올려보았으나 그러나 어찌 나의 손바닥에 그 유연한 솔바람 소리 생길 리 있으랴. 그러나 나의 머리 위 저 묘막한 천공에 시방도 오고 가는 신운이 없으면 아닐지니 오직 그를 증거할 선한 나무가 없음이 안타까울 따름이로다. 자, 유치환 시인의 선한 나무 전체 세 개의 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언제고, 이때 화자가 드러나네. 그죠? 내가 언제고 언제나 지나치는 길가에 한 그루 남아선 노송이 있대요. 자, 그러니까 이 노송이 바로 뭡니까? 시적 대상이고요. 뒤에 가서 얘기하겠지만 화자가 어떤 존재나 실체를 알아보게 되는 매개물 또는 계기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어디에서? 여기서 바람이 있음을 조금도 깨달을 수 없는 날씨, 그러니까 뭐야? 조용한 날씨, 바람이 불지 않는 날씨, 바람이 부는 줄도 모를 만한 날씨예요.
자, 그 날씨에서 바람은 바로 뭐냐? 노송의 가치를 드러내는 존재로 보여집니다. 뒤에 가면 나와요. 조금 더 기다립시다. 아무렇게나 높이 치어든 그 검은 가지, 그 검은 가지가 누구의 가지? 그렇지, 노송의 가지. 노송의 가지는 구슬프게 탄식하듯 뭐하고 있어? 울고 있어요. 나는 바람이 있음을 조금도 깨닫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 검은 가지가 바르르르 하고 우네. 그래서 이 노송의 가지는 결국 뭡니까? 바람의 존재를 깨닫게 하는 그런 존재이다 라고 보면 돼요. 따라서 노송은 어떤 거야? 그렇지. 바람의 존재를 깨닫게 하는 의미를 갖죠. 그래서 이 바람이 노송의 가치를 드러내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노송은 두 번째 의미 뭡니까? 아하, 그렇죠. 바람의 존재, 천상의 존재를 우리에게 알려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 항상 그 아래 한때를 머물러 아득히 생각을 그 소리 따라 천의 논일기를 즐겨하였더니 나는 항상 뭐야? 그 소리 어떤 소리? 바람에 흔들리는 노송의 가지소리를 따라서 하늘 끝에서 놀기를 즐겨하였어. 한마디로 하늘의 소리, 하늘의 느낌을 노송을 통해서 들었다는 거예요. 그때 그 하늘의 소리, 이걸 뒤에 가면 신운이라고 하는데 어쨌거나 간에 화자는 노송을 매개로 신운을 느끼기를 즐겨했다. 그런데 어느 날 다시 와서 보니 그 나무가 무참히도 베어져 넘어졌구나. 이게 시적 상황이죠. 그리고 이것이 슬픔의 원인이 됩니다. 자, 1년 즐겨 찾던 노송이 베어진 것에 대한 안타까움을 노래하고 있네요. 2연 봅시다. 진실로 현실은, 현실, 어떤 현실? 그렇지. 나무를 베는 현실. 나무를 왜 베? 필요하니까. 한마디로 나무를 뭘로 보면 본 거야? 실용적 가치로만 판단했다는 거죠. 한 그루 나무 그늘을 길가에 세워 바람에 울리니보다. 자, 한 그루 나무를 길가에 세워서 바람에 울린다라고 하는 것은 이 나무를 뭘로 본 거야? 하늘과 땅의 매개, 또는 신운을 느끼게 해주는 매개라고 하는 정신적 가치로 보기보다는 포개요, 빠개요, 육신의 더움을 취한대. 육신의 더움을 취한다는 건 바로 뭡니까? 그렇죠. 땔감으로 사용한다는 거죠. 땔감으로 사용함에 미치지 못하거늘 한마디로 뭡니까? 노송을 실용적 가치로만 봤다는 거예요. 이것은 화자는 정신적 가치로 보고 있는데 이 현실은 실용적 가치로 본다는 거죠. 그래서 화자와 그 다음에 현실이 괴리를 이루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나무가 없어졌잖아. 화자는 나무 가지의 흔들림을 통해서 바람이라는 존재를 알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나무가 베어졌으니 바람이라는 존재를 알 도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뭐합니까? 팔을 허공에 높이 올려보는 거예요. 왜? 바람의 존재를 느끼고자 하는 거죠. 그것은 어찌 본다면 자연과 교감하려고 하는 모습일 거예요. But 이것은 결국 뭡니까? 교감하지 못하는 현실, 즉 나무가 베어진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찌 나의 손바닥에 그 깊고 그윽한 솔바람 소리가 생길 리 있으랴, 솔바람 소리가 생길 리 있으랴 라고 하는 건 생기지 않는다는 아쉬움과 안타까움이 드러나고 있죠. 결국은 화자는 있으랴 라고 하는 설의법을 통해서 노송이 무참히 베어 넘어진 것에 대한 애석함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2연. 2연은 노송의 부재에 대해 실감하며 느끼는 안타까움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네모 빵 칠까요? 뭐라고 쓸까요? 그렇죠. 시상의 전환이라고 쓰면 되겠네요. 나의 머리 위 저 아득하게 넓은 하늘에 시방도 오고 가는 신운이, 신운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뜻은 고상하고 신비로운 운치 정도가 될 텐데 그냥 자연과 교감하는 기운 정도로 없음이 아니다야. 그러니까 결국 뭐야? 신운이 있다는 거죠. 신운이 있기는 있는데 그것을 증거로 할, 증명할 나무가 없음이 안타깝다. 그 나무가 있어야지 바르르 검은 가지가 흔들리는 걸 보면서 신운을 느낄 수 있을 텐데 말이죠. 자, 3년. 3년은 신운을 증명할 수 있는 노송이 없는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유치환 시인의 선한 나무 본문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럼 전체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시고요. 산문시다. 산문적이고요. 관조적이죠. 그리고 비판적이에요. 자, 자연 파괴에 대한 비판이고요. 삶의 진정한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특징으로 본다면 화자와 현실, 현실과 화자의 가치관의 대립을 통해서 주제의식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여기서 극명하게 나타나요. 현실은 빠개어 육신의 더움을 취한대요. 즉 무슨 소리냐? 현실은 노송을 기능적, 물리적 가치로 인식한다는 거죠. 뭘로? 땔감으로. 그것에 대해서 내가 애석해서 그가 서 있던 자리에서 팔을 높이 들어 허공에 올려보았다는 거예요. 뭐가? 노송이 없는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으로 바람을 느끼려고 했다는 것은 노송이 바람을 느끼게 해준다는 거죠. 마지막에 어떤 단어, 신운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 노송을 화자는 정신적, 존재적 가치로 인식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결국 노송을 바라보는 관점이 화자와 현실이 대비를 이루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의 경과에 따른 구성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가 언제고 지나치는 길가에 노송이 있었어. 과거죠. 아무렇게나 뻗어서 높이 치어든, 그리고 가지가 빠르르 울고 있었어. 그런데 어느 날 다시 와서 보니 그 나무가 베어졌네. 즉 언제고에서 하룻날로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나가고 있다가 그 다음에 뭐합니까? 내가 애석하여 그가 서 있던 자리에서 활을 허공에 올려보아요. 그러나 뭐야? 선한 나무가 없음이 안타깝다 라고 하고 있죠. 즉 언제고에서 하룻날, 그 다음에 내가 올려봐. 그죠? 그리고 선한 나무가 없음이 안타까워. 이런 식으로 화자가 언제인가 길가에서 노송 한 그루를 보고 그 아래에서 놀다가 하룻날 다시 와서 보니 노송이 베어졌네요. 그래서 자신이 노송이 서 있던 자리에 서서 허공에 팔을 올려 신음을 느껴보려고 하는데 자신은 느낄 수 없음을 안타까워하고 있다. 는 점에서 본다면 시간의 경과에 따라 시상이 전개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현실과 화자, 화자와 현실이 노송을 바라보는 태도가 대립적이다 또는 대비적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what is 노송? 노송이란 무엇이냐요? 자, 노송은 검은 가지는 추추히 탄식하듯 울면서 천애를 알게 해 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천공에 신운이 없음이 아니야. 신운이 있어. 그런데 그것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증명하는 선한 나무가 없다는 게 안타깝다는 거야. 결국은 노송의 의미는 한마디로 뭡니까? 천애에 놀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신운을 증명하는 매개가 됩니다. 자, 여기서 천애라고 하는 것은 요건 하늘의 끝이란 뜻이에요. 천공은 그냥 하늘 그 자체예요. 그 다음에 신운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신의 울림, 어떤 진리, 진실, 정신적 가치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것을 나무가 어떻게 합니까? 증거한다는 거죠. 결국 노송은 지상계와 천상계를 동시에 존재하는, 연결하는 매개적 존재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두 번째, 각 연을 호흡이 긴 문장으로 처리하여 산문적인 느낌을 주고 있다 라고 했는데 표현상의 특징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장이에요. 방금 얘기했듯이 긴 문장이죠. 노송이 있어, 그 다음에 울고 있어, 즐겨하였거니 라는 식으로 아는 문장과 이어진 문장을 사용하여 호흡이 긴 문장으로 처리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이 산문적인 느낌을 들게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어조예요. 어조를 보니까 추추히, 천에, 뭐뭐 하였거니, 뭐뭐나니 라는 식으로 예스러운 어투와 한자어를 빈번하게 사용하여 정신적 가치를 중시하는 그러한 주제의식과 딱 맞물린다는 거죠. 약간 고전적이죠. 또 하나, 의인법은 검은 가지가 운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자연물을 의인화하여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유치환 시인의 선한 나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